안녕하세요. 마성의 차트입니다. 네, 주말 잘 보내셨죠? 네, 이번 주 주도 섹터 그리고 거기 관련된 주들 내일 올라갈 종목들에 대한 시나리오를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를 보시면요, 지금 계속 3000포인트를 지금 어떻게 해요? 계속 눌러주고 있죠. 여기 계속 매물대가 쌓이는 건데, 네, 여기를 잡아주고 돌려줄 때는 네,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줘야겠죠. 만약에 이게 또 밀린다 하면 이 자리에서 분명히 다시 여기를 회복시켜 줘야 됩니다. 이런 이게 눌렸을 때 그러면서 네, 올라가야 되는데, 만약에 여기 맞고 예, 이렇게 떨어진다면 좀 안 좋은 장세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아직까지도 네, 요 박스권 장세가 유지되고 있는데, 박스권 속에서도 계속 어떻게 해요? 이 3000포인트를 지켜주려고 네, 노력은 하는데, 네, 이제 좀 있으면 또 실적들, 또 실적주들, 네, 우리 또 우리나라를 이끌어간 섹터들이 특히 삼성전자 저번 주에 돈 들어온 것처럼, 네, 여러분들이 좀 아직까지는 좀 조심해야 될 장이라는 걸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예, 주봉상 보면 여러분들 저는 코스피 볼 때 이 주봉상 이 21선을 중요하게 보거든요. 네, 11선하고 21선을 되게 중요하게 봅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21선 아래에 있죠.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3000포인트를 회복시켜주고, 네, 이렇게 네, 회복시켜주고, 이렇게 회복시켜주고, 네, 올라가는 방향으로 이게 꺾여야 됩니다. 아직까지도 여기 안에서 지금 이 박스권 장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밀린 자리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이제 종목들 좀 보시면 먼저 지금 요소수 난리 났잖아요. 요소수가 지금 이제 중국과 관련돼서 특히 전기 쪽이나 네, 뭐 특히 또 자동차 운송 쪽으로 많이 이제 타격을 줄 텐데요. 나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나노, 네, 나노 보시면 네, 일봉이 이렇게 됩니다. 네, 이런 종목이에요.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죠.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요 부분에서 네, 하락을 멈추고 예, 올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자리는 여기거든요. 여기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2300원 부근이 되겠네요. 2300원 부근. 네. 이 2300원을 부근을 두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자리에서 한번 네, 여기서 이렇게 이 자리에서 한번 이렇게 매집을 해주고요. 네, 이렇게 그리고 네, 여기서 한번 해줬죠. 또 여기서 한번 이렇게 한번 해주고 지금 현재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요 2300원을 두고 지금 네, 여기는 위에는 오버파동입니다. 네, 2300원을 두고 현재 이렇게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수렴을 하고 있는데 네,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꺾였죠. 이런 식으로. 네, 여기서 다시 잡아줬습니다. 이날 네, 이날 돈이 들어오면서 다시 잡아줬는데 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2300원을 뚫고 올라가 주냐예요. 그럼 2300원을 뚫고 올라가 주면 3100원 부근 이 자리, 네, 여기 네, 이 부분까지는 충분히 네, 올라가 준다면, 왜요? 여러분들 여기 지금 이 자리 보이시죠? 결국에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매집이 됐고 나머지 부분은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 부분에서 요 부분까지는 상승을 주는 네, 거래량만 붙어준다면, 그리고 여기 역대급 거래량이 터진 자리가 어디죠? 네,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요봉이에요. 요봉. 이 자리에서 지금 어떻게 해요? 네, 여기까지 이렇게 네, 매집을 해줬는데 결국에는 이 자리에서 올라가서 이 2300원 부분을 돌파하고 나서 요 안에서 네, 여기 안에서 네, 이걸 이겨줘야 3100원 부분까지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모니터링을 하시면서 접근을 하셔야 돼요. 네. 그러면 어떤 모양이 나와야 돼요? 쭉 올라가서 네, 최소한 여기 중단선에서 지지받는 네, 이런 모습으로, 그리고 또 이렇게 돌려서 올려가주는 이런 움직임의 시나리오를 세우시고 접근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롯데 정밀화학 이 종목도 밀렸죠. 네, 근데 크게 보시면 네, 여기는 10만원이네요. 10만원 이렇게입니다. 10만원. 그리고 여기 붙이고 밀고 네, 87,000원 부근, 네, 요 부분, 네. 요 안에서 회복을 시켜줘야 돼요. 요 안에서. 그래서 요 안에서, 이 안에서 지금 밀렸잖아요. 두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가격까지 아니면 네, 요 가격까지, 요 중단선까지 가격까지 밀리고 돌려주는 모습을 보인다면 네, 결국에는 포인트가 여기가 되겠죠. 여기가 네. 자, 여기 만약에 여기서 돌려준다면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그 박스권은요, 여기고요.
요 부분이고요. 요 부분. 네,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까지 밀린다. 네, 그러면 이 자리에서 전체를 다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시나리오요? 네, 여기서 돌려준다면 이런 시나리오가 나와야 되겠죠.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까지 밀린다면 네, 어떤 시나리오요? 여기다 올려주고 지지받고 올라가는 이런 시나리오가 나와야 됩니다. 네, 차트가 뭐 그렇게 꽉 썩 마음에 들진 않는데, 네. 그리고 KG케미칼 이것도 마찬가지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롯데정밀화학하고 지금 같은 패턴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네, 여기서는 43,000원 부근. 네, 여기 박스권 상단이죠. 네, 44,000원까지 봐도 되겠네요. 44,000원. 네, 여긴 44,000원입니다. 네, 지금 여기서 지금 역대급 거래량이 또 터졌죠. 요 가격에서 보시면 요 가격입니다. 요 가격이요. 그쵸? 네. 요 가격을 중심으로 네, 이렇게 돌려주는, 네, 여기서는 37,000원 부근에서 네, 37,500원 부근, 요 부근에서 좀 돌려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돌려주는 그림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접근해 볼 만 하겠죠. 네. 그리고 요소수에 관련돼서 여러분들 그 물류 쪽이나 네, 배달 쪽에 이쪽도 참 괜찮은 부분인데 한번 볼게요. 일단은 나노 괜찮습니다. 나노. 그 다음에 롯데정밀화학이랑 KG케미칼은 움직이는 대로 우리가 대응을 해줘야 되는 모양이 나왔죠. 그리고 물류에서는 국보 한번 볼게요. 네, 국보는 지금 네, 이 자리에서 돌려줬죠. 여기서 네, 좀 넓게 볼게요. 네. 이 종목도 지금 올라가 준다면 네, 괜찮거든요. 거래량 보시면 네, 국보 같은 경우는 지금 네, 이거는 중기 투자 쪽으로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대신에 이 3,000원 부근을 네, 올라가주는 그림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또 터져주면 네, 여기서부터는 길게 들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국보 괜찮네요. 그리고 한솔로지틱스 네, 이 친구는 아직 좀 멀었죠? 네, 여기서 지금 자, 여러분들 기준가를 말씀드리면 3,900원입니다. 여기 3,900원. 네, 여기에요. 여기서도 거래량이 터졌는데 요 부분이었죠. 네, 요 부분에서 한번 터졌고, 요 부분에서 한번 터졌고, 네, 이 부분에서 또 한번 터졌습니다. 그러면 이 가격하고 여기하고 공통적으로 밀린 가격이 어디죠? 3,200원 부근이죠. 네, 3,200원 부근. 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이런 시나리오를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돌려줬어요. 이렇게 쌍바닥으로. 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지금 이렇게 꺾이고 있는데, 네, 이렇게 여기서 잡아줘야 돼요. 지금 잡아줘야 돼요. 같은 박스권으로 본다면 여기, 네, 지금 이 부분이죠, 현재. 네, 여기서 돌려주고 어떤 모양이요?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3,900원을 돌파해주면 이 위로는 또 중기적으로 보실 수 있는 자리가 나올 겁니다. 별로 마음에 드는 종목들이 없네요. 어찌됐든 현재까지는 나노, 국보, 한솔로지틱스, 그 다음에 KL넷 보겠습니다. KL넷. 네. 네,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 요 자리입니다. 5,500원 부근입니다. 네, 여기요. 여기서 지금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잖아요. 여기 자, 길게 보겠습니다. 길게. 지금 여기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죠? 네, 요렇게 돌려줬는데 현재 어디서 붙잡아줘야 되냐면 3,900원. 3,900원에서 자, 돌려줬습니다. 요렇게. 네, 이 자리 그러면 여기 중단선 한번 볼게요. 네, 4,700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4,700원. 이 종목이 지금 현재 이렇게 지금 올라왔는데 여기를 지금 지켜주고 있잖아요. 그쵸? 4,700원 부근으로 올라올 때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면 아마 아무리 못해도 안전하게 5,500원까지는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지금 요소수하고 또 다음 주에 뭐 디어유도 있고요. 네, 리비안도 있는데 디어유 쪽에 한번, 디어유 쪽으로 한번 더 볼게요. 디어유 쪽으로. 네. 관련주가 엔터 쪽이죠. 엔터 쪽. 거기 뭐 SM 계열사 세 종목 다 SM 엔터테인먼트, SM CNC, 예. 그리고 SM 라이프 디자인 이 세 종목 다 보셔야 되고요. SM CNC 하나 볼까요? 네, 얘도 마찬가지죠. 네, 이 친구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5,500원입니다.
네, 5,500원 위로 다시 올라올 때 접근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목표가는 6,300원으로 보시면 되고요. 6,000원, 예, 요 사이, 6,000원에서부터 6,300원 사이, 예, 여기서 보시면 됩니다. 목표가는 여기로 보시면 돼요. 이 사이. 그리고요, 여기를 돌파하고 올라가 준다면 따라 붙으셔야 돼요. 따라 붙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JYP. 네, 나쁘지 않죠? 네. 이 친구는 5만원에서 잡아줘야 됩니다. 5만원에서. 네. 제가 그냥 여기 단순하게 긋는 게 아니고요. 네, 요 앞 부분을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올려줬죠. 올려줬는데 네, 이 친구 여기까지 올라와서 지금 안 빠지고 지금 지켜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지켜주고 5만원 지켜주면서 요렇게 도지 하나 나오고, 네, 꼭 요렇게 나오라는 법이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돌려주는 거 확인하시고, 가격적으로 보시면 52,500원 볼게요. 52,500원. 52,500원 위에 종가를 만들어 준다. 그러면 들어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볼게요. 마지막으로 SBI 인베스트먼트죠. SBI 인베스트먼트. 예, 얘도 나쁘지 않네요. 얘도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쳐주고 지금 보세요. 1,600원. 1,600원. 네, 여기서 돌려줬죠? 지금 1,600원에서 돌려줬습니다. 그러면 위로 1,950원. 네, 1,950원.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딱 여기죠? 네, 여기서 마찬가지입니다. 이 친구가 어떤 모양이냐면 올려주고 지금 지켜줬어요. 여기를 지켜줬단 말이에요. 네, 거래량만 살짝 붙어도 일단은 네, 1,950원. 예, 안전하게 일단 1,900원까지는 보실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더 아쉬우시면, 아니, 더 짧게 안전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여기가 얼마죠? 네, 여기가 1,860원 부근. 네. 1,850원에서 60원 부근. 네. 여기서 1차적으로 매도하시는 게 좋아요. 안전하게 거래량만 살짝 붙어서 올려준다면 네, 1,860원에서 먼저 한번 매도를 해주시고요. 그러고 나서 계속 올라간다면 따라 붙어서 1,950원까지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일단 다음 주 섹터에 또 있어요. 리비안도 있고요. 그 다음에 화이자 경구용 약도 개발이 됐죠. 그래서 거기 관련된 뭐 우리바이오, 제일약품, 동화약품, 그리고 또 이번에 이제 여당 야당 대표 주자들이 이제 당선이 됐잖아요. 그래서 대선 정책 그 주 관련주들도 좀 보셔야 되거든요. 거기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부분이 주택 공급, 그럼 건설, 뭐 건자재, 시멘트 이쪽으로 돈이 들어오겠죠. 그리고 일자리, 네. 이쪽으로 여러분들도 좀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테마 쪽이 섹터가 대선 정책주, 그 다음에 화이자 경구용 약 개발, 지금 화이자 미국장에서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비안, 네. 그리고 디어유, 그리고 요소수 관련돼서 이번 주는 이렇게 5개 섹터를 저는 한번 살펴봤거든요. 네. 여러분들도 지금 제가 분석해드린 만큼 그 종목들 중에서 돈이 들어오고 우리의 방금 제가 그려드렸던 시나리오대로 돈이 들어온다. 네. 이러면 매매하셔서 꼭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요일 저녁이 제일 바쁘거든요. 네, 요렇게 관심 종목들을 추리고 단타로 붙어야 될 종목, 그 다음에 스윙으로 붙어야 될 종목, 그리고 또 중기로 가져갈 종목들을 저는 구분해서 이렇게 분류를 해놔요. 관심 종목으로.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렇게 매주 이렇게 뉴스로 종목들을 뽑으시고, 그 다음에 또 차트 분석을 하시고, 네, 그리고 시나리오를 짜셔서 거기에 맞는 매매를 하신다면, 네, 잃지 않고 버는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네, 내일부터 매매 후 또 복귀 영상 올려드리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네, 마성의 차트였습니다. 잘 자요.